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네, 점심은, 오늘 점심은, 어, 냉이비빔밥입니다. 앵두야, 좀. 응, 아빠 뽀. 응? 냉이비빔밥. 어, 냉이를 데쳐가지고, 아무 반찬 없이 그냥 간장, 간장 좀 넣고, 참기름 한 숟가락 넣고, 이래 이제 비벼 먹고 있습니다. 앵두야, 좀, 하, 앵두야! 아, 내 미쳤다. 앵두기 때문에 내 앵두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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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<laughs> 아빠 밥 먹자. 같이 밥 먹자. 네, 밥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이고, 이 참기름을 넣었더니 고소한 냄새가 나, 납니다. 네, 여러분들 식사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. 오늘 십이월 삼십일일입니다. 오늘, 어, 이천이십오 년도 마지막 날인데, 네, 또 맛있게 또 한 숟가락 먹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앵두야 좀, 아.